나경원 전 의원이 국민의힘 전당대회 당대표 선거에 출마하지 않겠다고 공식 선언했습니다. 나 전 의원은 당의 분열과 혼란을 막고 화합과 단결로 돌아갈 수 있다면 용감하게 내려놓겠다고 말했습니다. 그러나 나 전 의원의 불출마 선언은 자의가 아닌 타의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. 나경원 전 의원은 사선, 원내대표 경력, 대중적 인지도로 보수층에서는 스타 정치인 중에 한 명입니다. 실제로 나 전 의원은 각종 여론조사에서 당대표 적합도 일 위를 달리기도 했습니다. 이랬던 나 전 의원이 당대표 선거에 불출마한 이유는 무엇일까요? 바로 윤심입니다. 나 전 의원은 나름의 저출산 대책을 거론했다가 대통령실의 공개 질책을 받았습니다. 이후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부위원장직을 사퇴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그러자 윤 대통령은 나 전 의원을 해임시켰습니다. 윤 대통령의 강한 불쾌감은 친윤 세력이 나 전 의원을 공격하는 빌미를 줬고 반윤이라는 낙인까지 받았습니다. 나 전 의원의 불출마 선언 이후 향후 정치적 행로를 두고 다양한 의견이 나옵니다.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나 전 의원이 입었던 의상입니다. 나 전 의원이 기자회견장에 입고 나온 초록색 바지 정장은 평소에 전투복이라며 중요한 자리마다 입었던 의상입니다. 겉으로는 당의 화합을 위해 용감하게 불출마했다고 말했지만 끝은 아니다라는 말은 나 전 의원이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. 윤심이 당무까지 지배한 세상에서 나 전 의원은 이천이십사 년 총선을 포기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. 당대표는 출마하지 않지만 국회의원 배지는 포기하지 못했던 나 전 의원이 반윤 유승민 전 의원의 선거를 도울 가능성은 희박합니다. 대신 총선과 윤 대통령 퇴임 이후 반윤 세력과 연합해 친윤을 몰아내는 거사를 치를 수도 있습니다. 대통령은 한 번뿐이지만 국회의원은 다선이 가능합니다. 나 전 의원이 녹색 정장을 입은 것은 단기전이 아닌 장기전을 펼치겠다는 의지를 보여준 셈입니다. 나경원 전 의원이 당대표 불출마로 정치 인생 최대 위기를 맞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. 그녀의 정치 인생과 별개로 이번 사건은 윤심이 기준이 되는 보수 정치의 타락을 국민들이 직접 눈으로 목격하는 계기도 됐습니다.